안녕하십니까. 아, 저는 주세윤이라 합니다. 오늘 그 다음 카페 고든트 사람들의 어, 포항에 사시는 상옥 프로폴리스님께서 이렇게 물건을 어, 택배 보내왔네요. 물론 제가 구매한 겁니다. 자, 전화번호 보이죠? 주소. 예, 제가 오랜만에 주문하는 겁니다. 너무너무 좋습니다. 아, 이분이 벌, 벌 사업을 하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화장품 제조 판매까지 같이 합니다. 프로폴리스도 취급하고요. 요건 치약입니다. 저는 치약을 꼭 요것만 씁니다. 요 프로폴리스 치약만. 자, 너무 상품이 좋아서 제가 어, 입소문 좀 내려고 어, 동영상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상옥님 감사합니다.